그니까 뭐가?
체리가 없는데?
체리가 없는데?
이게?
아, 이게?
여기저기인 것 같은데? 아, 그것도 귀엽다.
아니.
달라고 해. 애슐리에서 체리 행사를 한다고? 근데 이게 안 잡혀. 체리 행사를 한다고?
써도 돼?
체리 행사를. 근데 체리가 이거밖에 없어.
어디까지가 호민양인 게 무슨 말이야?
여기도 홈이야?
아, 여기?
어때?
어, 좋아, 좋아.
쇼츠에 출연 가능해?
어.
근데 뭐 그릇이 부족해.
아, 체리 찍어.
맛있다.
파리에서 샀어?
응, 파리에서 사왔어.